겨울철 설원에서 즐기는 각종 레저 스포츠뿐만 아니라 낚시나 등산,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도 쉽게 걸릴 수 있는 동상. 동상은 피부가 괴사되어 심할 경우 손과 발을 절단해야 하는 최악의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는데, 이런 겨울철 복병 동상을 유발하는 잘못된 행동이 있으니
눈썰매장에
추운 겨울 땀이나 눈에 젖은 옷을 입고 활동하는 경우.
그렇죠.
아, 안 되죠. 저거 안 되죠.
저런 거 동생이
설원에서 팔이나 발에 금속으로 된 액세서리를 착용한 경우, 과음 상태로 오랜 시간 추위에 노출될 경우, 그리고 바로 이것. 이십 대 멋쟁이 대학생 A씨. 주말을 맞아 눈썰매장을 찾는데
몇 년 만이야. 눈이 나를 부르는구나.
부르는구나.
야호.
A씨는 너무나도 신이 난 나머지 추위도 잊은 채 친구와 함께 눈썰매를 탑니다.
그렇죠, 이제요. 겸사겸사.
그럼요.
그날 오후 집으로 돌아가려는 차 안.
아, 나 발이 이상해. 감각도 없고 아프고.
저럴 때 있어, 저럴 때 있어.
그래? 난 괜찮은데? 추운 데서 오래 놀아서 그런가 봐. 내가 히터 틀어줄게.
어, 저 그냥 히터 틀면 더 가려울 텐데.
잠시 후 고통이 더 심해진 A씨가 양말을 벗는데
오, 아이고.
왜 이래?
발가락이 퉁퉁 붓고 심지어 푸르스름하게 변해 있는 것이 아닙니까?
어?
그 길로 병원을 찾은 두 사람.
선생님, 저 왜 그래요?
동상입니다.
어.
한 번에?
네?
친구와 함께 하루 종일 눈밭에서 놀았지만 친구는 멀쩡하고 A씨만 동상에 걸린 이유는 바로 이것.
에?
자, 그렇다면 A씨가 동상에 걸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오늘은 어떤 전문가께서 함께 하셨나요?
그렇습니다. 오늘 두 분 나오셨습니다. 한국가스안전공사 사고점검처의 여창훈 과장님, 그리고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응급의학과의 김호준 교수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하루 종일 같은 눈썰 매장에서 똑같이 행동을 했는데 A씨만 동상에 걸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와, 막막한데요?
A씨가 그 아까 이렇게 머리 흔들고 이렇게 좀 잘난 척한 건 있거든요.
예.
나오자마자
잘난 척한다고 동상이 걸려요?
어,
머리 감고 안 말리고 갔나요?
어,
그럼 여기 걸려야 되잖아요.
발에 걸리는 건 이상하네.
예, 발에 걸려야 되는데.
어?
어, 오셨어요?
어, 왔어요, 나 진짜.
오! 뭘 망설여요?
어. 저 진짜 맞을 것 같아요.
역시 이게 고정이 되니까 의욕이 좀 앞서네요.
<laughs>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어서.
제가 저기는 알아요. 여기서 미끄러지면 끝인데 끝.
제가 진짜 어렸을 때 별명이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별명이 동상이었거든요. 정말 동상 많이 걸려봤는데 아까 그 A양이 신고 있던 신발이 문제가 있어요. 어? 왜? 계속 이 발을 벗을 때 신발을 잡아줬잖아요. 그 신발이 백 퍼센트 다 면으로 된 신발이었어요. 면.
아.
예, 그러니까 눈이 계속 닿으면은 그 스며들어서 신발이 다 젖은 거죠. 어. 아까 분명히 얘기했지만 이 젖었을 때 노출하면은 동상에 걸릴 수, 그 신발이 면 신발을 신으면 안 돼요. 눈썰 매장 갈 때는요, 여러분들 잘하세요. 장화 신고 다니세요, 다. 진짜 내가 얘기해 준 거니까 장화 신고 다녀야 돼요. 신발, 신발에 문제가 있다. 아, 이게 이거.
오, 이게 날았다. 아싸.
예, 신발에 문제가 있다.
방화나를 신어야 되는 거예요?
장화 신어야 돼, 장화. 어.
장화?
그치, 방수 신발을 신어야 돼요. 면 신발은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laughs> 아, 이게 또 정답이네, 이거.
등산화도 그래서 방수 되는 거를 신고 다니는.
그러니까요, 예. 그 정확해요.
나 알았어.
제가 봤을 때 신발을 계속 보여줬어요.
너무 멀리 갔어요.
정답! 빠밤.
어? 아니, 거의 맞았는데 너무, 너무 멀리 갔어. 그게 아니잖아요, 형님. 야, 이걸 또 제가 저희 처음 문제를. 네, 정답은요. 우리 이수호 씨가 너무 멀리 갔네요. 제가 취미 중에 하나가 등산이에요, 등산. 근데 제가 등산 용품을 사러 그 어, 대리점에 갔더니 이분이 캬, 저는 뭐 등산화 뭐 이런 것만 사면 되는 줄 알았더니 양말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양말. 그래서 등산 전용 양말이 있는데 아까 보면은 그 우리 A양은 이 발목 양말, 이 발목까지 나오는 그냥 예, 정말 아무런 이 대책이 없는 양말을 신었잖아요.
양말?
근데 저런 곳에 갈 때는 꼭 등산 양말을 신어야 돼요. 양말에 예, 기능성이 없는 양말의 착용이 굉장히 큰 실수였던 거죠. 한 친구는 표정이 밝잖아. 예, 따뜻한 두꺼운 양말을 신은 거였어요. 예. 양말 아닐까요? 이게 등산할 때 정말 중요하다 그러던데.
어, 표정이 안 좋았겠네.
제가 하나 완벽한 거 하나 왔거든요.
그래?
어, 네, 힌트가 없이도 잘하시는데.
요거 하나 하고 안 되면 힌트 받죠. 지금 저 <clears throat> 우리 젊은 친구 두 친구에서 나온 얘기가 이제 신발의 소재 그리고 양말이 나왔거든요. 에, 잘들 했고요. 안 한 거 하나를 대겠습니다. 바로 신발의 크기입니다. 크기.
크기요?
설마 신발의 흙이겠어요? 신발의 크기, 사이즈.
아.
아, 너무 꽉 끼는 신발을 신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저 동상이 가장 그 잘 걸릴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혈액 순환이 잘 안 되면 동상이 걸리게 돼요.
오.
피가 이렇게 원활하게
그렇게 얘기하면 또 뭐.
네네, 꽉 이렇게 꽉 끼면 에 이렇게 돼가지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렇게 그 아까 발 보셨죠? 시푸르둥둥하게 그렇게 바로 A양 아까 막 머리 흔들 때부터 제가 알아봤는데 너무 이게 저 겉모양에 신경을 쓰는 그런 여성입니다.
아니야, 내가 은근 그럴듯해. 정말 이 말을
그래서 신발도 안 맞는데 예뻐서 꽉 끼는 걸 신는 거죠. 여러분이 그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바지도 엄청 꽉 꼈어요.
아, 형님 또
문어발 작전 시작됐는데 문어발 작전.
아, 이러다 모자도 하시겠어, 모자도.
정답 제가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정답은 두 자. 꽉 껴. 옷도 꽉 껴, 신발도 꽉 껴.
어, 근데 어, 일리가 있어.
일리가 있죠.
제가 꽉 끼는 바. 네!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꽉 껴, 꽉 끼는. 이렇게 머리 돌릴 때 알아봤다니까요.
위기 탈출 넘버원. 정답은 A씨가 꽉 끼는 옷을 입었답니다.
야, 꽉 끼네.
눈썰매장에 가던 날 아침.
스키니진 요즘 유행하니까.
눈썰매 타러 가는데 웬 스키니진?
얘는?
이쁘니까.
요새 이게 얼마나 유행인데. 그리고 쫙 달라붙어서 차가운 공기가 들어올 틈이 없어.
아, 오히려 통풍이 안 되니까.
가자.
그렇습니다. A씨가 입은 꽉 끼는 청바지가 동상을 유발한 요인이었던 것. 자, 그럼 몸에 꽉 끼는 옷을 입고 추위에 노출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실험자들은 상의와 하의 모두 자신의 치수보다 큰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영하 오 도씨의 냉동 창고에 들어가 십 분간 간단한 체조를 하는데 무척 추워 보이는군요. 그 후 반바지와 반팔티를 입고 열화상 카메라로 살펴보니 세 사람 모두 낮은 온도 탓에 팔다리의 색깔이 약간 변했을 뿐 별다른 변화가 없습니다.
그냥 뭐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체온을 처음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 삼십 분간 휴식을 취하는 세 사람. 그리고 삼십 분 후 상의와 하의 모두 꽉 끼는 옷으로 바꿔 입은 후 역시 영하 오 도씨의 냉동 창고에 들어가 십 분간 간단한 체조를 반복합니다.
세 사람 모두 옷이 몸에 꽉 끼어 불편해 보이는데
어, 내가 좋아하는 바지야. 어떡해. <laughs> 제가 항상 입는 바지예요. 어, 너무 잘 알아.
아, 그게 저기다 부츠 신으면 딱 노홍철 씨인데.
십 분 후 다시 세 사람의 상태를 열화상 카메라로 살펴보겠습니다.
딱. 근데 실제로도 이거 진짜 그 하거든요.
세 사람의 팔다리는 체온이 약간 떨어져 노란색으로 나타났는데
그러네, 그러네. 진짜다. 틀리다.
놀라운 사실은 세 사람의 손가락 끝과 발가락 끝이 온통 파란색으로 나타나 체온이 급격히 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신기하다.
정확한 결과를 위해 다시 한번 헐렁한 옷을 입고 냉동창고에 들어간 실험자. 십 분 후 열화상 카메라 촬영 결과 헐렁한 옷은 체온이 거의 떨어지지 않았지만 꽉 끼는 옷을 입고 추위에 노출되었을 때는 역시 손가락 끝과 발가락 끝이 파랗게 변해 체온이 뚝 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
오.
왜 그래?
그렇다면 몸에 꽉 끼는 옷이 동상을 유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동상은 신체가 저온에 장시간 노출하게 되면은 혈액순환에 장애를 일으켜서 산소와 영양공급이 결핍되어서 조직이 어는 현상을 말합니다. 대개는 손가락, 발가락, 귀, 코, 뺨 순서로 잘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상이 생기는 원인은 우리 몸이 추위에 노출하게 되면은 어, 중요한 장기인 내부 장기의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고 체표면, 특히 심장에서 먼 부위의 혈액 공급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때 꽉 끼는 옷까지 입으면 옷이 팔이나 다리의 혈관을 눌러 혈액을 공급하지 못하면서 손끝이나 발끝의 신체 조직은 더 쉽고 빠르게 얼게 되는 것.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야, 그럼 절대 꽉 끼는 옷을 입으면 안 되겠네요.
또한 옷이 피부에 딱 달라붙으면 직접 찬 기운을 피부에 전달해 동상의 위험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 장시간으로?
추울 때가 아니어도 안 좋겠어요.
예.
동상은 영하 영 도씨의 기온에 한 시간 이상 노출되면 발생하고
어휴. 이거 굉장히 무섭네.
영하 육 점 오 도씨에 한 시간 이상 노출되면 피부가 괴사되기 시작하는데, 따라서 실험자들이 꽉 끼는 옷을 입고 냉동고에 더 오랜 시간 머물렀다면 동상은 물론 괴사의 위기까지 찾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와. 오, 조심해야 돼.
또한 꽉 끼는 옷뿐만 아니라 동상을 부추기는 것이 있으니
뭐야?
아, 신발, 신발.
신발 꽉 끼는 거.
바로 발에 꽉 끼는
그렇죠.
어, 딱 맞추셨네요.
신발입니다.
예.
딱이에요.
발에 꽉 끼는 신발은 직접적으로 발가락의 혈액순환을 방해해 위험한 것.
어, 빨개졌다, 발끝이.
더구나 겨울철 여성들이 즐겨 신는 꽉 끼는 부츠는
오, 씨, 내가 맨날 신는 거야. 오.
무릎까지 올라와 발의 통풍은 물론 혈액순환을 방해하는데,
통풍이 안 돼, 통풍이 안 돼.
와.
심지어 여기에 땀 흡수율 제로에 목이 꽉 끼는 스타킹까지 신고 외출하면
야, 아니요, 동상을 부르는 행동이에요, 그게.
부츠 속의 발은 동상에 걸릴 확률이 더더욱 높아집니다.
꽉 막히니까요. 네?
또한 겨울철에는 신발이 평소보다 쉽게 꽉 조일 수가 있는데
그렇죠. 양말도 두꺼워지니까.
그 이유는 신발 안에 신는 두꺼운 양말 때문. 어린이와 성인 남자들의 경우 평소 제대로 맞는 신발을 신더라도 겨울철에는 추위를 피하려고 평소보다 두꺼운 양말을 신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험 다 있죠.
이건 역시 발을 조여 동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럼요, 딱 요새 있을 법한 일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두꺼운 양말 때문에 꽉 끼는 신발 얼마나 위험할까요?
근데 정말 저 양말 한 장 차이가 뭐 심하겠어요?
실험 전 두 실험자의 발 표면은 빨간색으로 모두 정상. 우선 각각 정 사이즈의 신발에 조이지 않도록 얇은 양말을 신습니다. 편한 상태군요. 이 상태로 눈이 내린 거리를 가정해 삼십 분 동안 눈썰매장을 걷는 두 사람.
아, 웃음 주시네요.
삼십 분 후 발 상태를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해보니 발의 표면은 여전히 붉은색으로 온도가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진짜 뭐 거의 차이 없는데요?
발가락 체온을 정상으로 회복하기 위해 삼십 분간 휴식하는 두 사람. 두 사람 모두 실험 전의 체온을 그대로 회복했군요. 자, 이번엔 첫 번째 실험과 같은 신발에 두꺼운 양말을 신어보겠습니다.
어, 두껍네, 두껍네.
두꺼운 양말 탓에 발이 신발에 쉽게 들어가지도 않을 정도. 다시 눈이 내린 거리를 가정해 삼십 분 동안 눈썰매장을 걸은 후 발 상태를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해보니 자, 보이십니까?
이야, 많이 달라졌다.
발끝 온도가 떨어져 모두 청색으로 나타납니다.
와, 야, 장난 아니구나.
차,
어우, 색도 무서워.
만일 이런 상태가 몇 시간 동안 지속되면 발가락 세포들이 얼기 시작해 동상을 유발할 수 있고
큰일 나는 거네.
와.
어, 동상 무서워.
또한 이를 간과하고 방치하면 발가락이 괴사되는 질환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두꺼운 양말 때문에 신발이 꽉 끼면 동상의 위험을 피할 수 없는 것.
야, 동상 정말 조심해야겠다.
뭐 얇은 양말 신어야겠어요.
특히 어린이의 경우 겨울철 야외 활동에 자주 노출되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 겨울철 건강의 복병 동상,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오, 예방법, 예방법.
겨울철에는 두꺼운 옷 한 겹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는 것이 체온을 유지하는 비결. 이때 꽉 끼는 옷보다는 몸에 넉넉한 얇은 옷을 여러 겹 입는 것이 좋고 손목을 압박하는 소매도 피해야 합니다.
어? 손목 압박하는 걸 피해야 되는구나.
바람 들어오잖아요.
그러게.
특히 어린이의 경우 춥다고 해서 무조건 두꺼운 양말을 주지 말고 얇아도 보온성이 좋은 것을 신어 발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발목과 종아리를 꽉 조이는 양말도 피하십시오.
아, 무조건, 무조건 조이면 안 되는
여성들은 부츠를 신을 경우 스타킹보다는 땀 흡수에 좋은 면 양말을 신고 꽉 끼는 레깅스나 스키니진은 겨울철에는 장시간 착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철 당신이 입은 꽉 조이는 옷, 당신의 건강까지 꽉 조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화면 나가면서 우리 노홍철 씨가 계속 다 내 얘기네 내 얘기네 그러셨는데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겨울이 저한테는 어, 그리고 저게 이 지금 이런 겨울철에도 그런데 평상시도 꽉 끼는 걸 입으면 음.
네.
방광암에도 굉장히 큰 노출이 된대요. 예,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뭐에도요?
방광암, 방광암.
방광암.
이게 막 열이 순환이 안 되니까요. 혹시 동상에 더 잘 걸리는 더 큰 노출이 돼 있는 사람들이 있나요?
일단은 동상은 젊은 사람보다는 나이 드신 분들이, 특히 어린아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혈액순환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많이 생기고요. 그다음에 이제 술과 담배 같은 것들을 오랫동안 피시거나 또 진통제 같은 거 이제 약을 장기간 복용하시는 분들이 잘 생깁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당뇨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도 자주 생기고, 무슨 아까 취미라고 말씀하셨지만 등산 같은 그런 야외 활동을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당뇨.
와,
자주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동상이 걸렸잖아요.
네.
그러면 응급처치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가장 좋은 거는 빨리 실내로 들어오셔야 되고요.
네.
그 젖은 것들은 빨리 벗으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그 마른 수건으로 깨끗하게 닦으시고 사십 도씨 정도의 그 좀 이렇게 따, 좀 따뜻한 물 속에다가 한 이삼십 분 정도 이렇게 담가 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 가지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거는 마사지를 굉장히 과도하게 하신다거나 또 처음부터 너무 뜨거운 물로 하시게 될 경우에는 조직이 오히려 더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놀라갖고.
그렇습니다. 이 겨울철에 멋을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그것보다는 동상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지혜로 이 겨울 동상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맞아요.